바트 심슨이 지금 칠판에 쓴 말은 예측이 맞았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심슨 제작팀이라면 이 말을 잘 이해하고 있을 겁니다. 몇 번이나 미래를 예언하여 그 예언이 정확하게 맞았음을 증명해왔죠. 미국의 커뮤니티에서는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이 예언이 아니라 그들의 계획서라고 할 정도로 심슨의 예언은 시간이 지날수록 정확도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라 하면 암흑의 재력가들 혹은 금융 재벌일 수도 있겠는데요. 오늘은 이 심슨에서 시바이누의 탄생을 이미 예측했고 이걸로 부자가 됐다는 에피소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심슨이 맞춘 예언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 2008년 시즌 20제 4화에서 호머는 미국 대통령 선거에 투표하러 나갔습니다. 전자투표소에서 그를 기다렸던 것은 두 개의 선택지를 지시하는 기적의 투표 머신이었죠. 오바마에게 투표한 줄 알았던 한 표가 존 맥케인에게 투표한 것으로 되어버렸습니다. 여섯 번이나 재시도를 반복했지만, 오바마 쪽 버튼을 몇 번이나 눌렀는데도 모두 맥케인에게 투표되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4년이 지나고 2012년에 열린 선거에서 이 사건이 현실 세계에서도 일어났습니다. 펜실베니아 주의 투표자가 오바마 쪽 버튼을 눌렀는데도 대립 후보자인 민 롬니 쪽에 체크 표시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프트웨어의 버그였는지 조작이 있었는지가 아니라 이 사건이 이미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했다는 점입니다. 다음 예언은 캐나다의 마리화나 합법화입니다. 2005년 시즌16에서 심슨 일가는 캐나다를 포함한 다양한 나라를 방문했는데요. 포머는 캐나다를 아주 마음에 들어 했는데 미국에서는 처방전 없이 못 사는 약을 캐나다에서는 그냥 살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의 친구들도 함께 캐나다로 약을 사러 갔는데 거리에서 그들은 친절한 캐나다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여기서는 합법이라며 리페리노를 권했는데요. 모르실 수도 있으니 알려드리자면 이것은 마리화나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 실제로 13년 후 2018년 마리화나가 합법이 됩니다. 2005년 캐나다에서는 이게 합법화된다는 어떠한 찌라시나 이야기도 없었는데, 심슨 가족에서는 미리 알기라도 한듯 13년 전 이런 에피소드를 풀고 정확히 맞춰버리죠. 도널드 트럼프의 취임 또한 맞췄는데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만 해도 특이한 외모나 밑도 끝도 없는 거만함으로 웃음거리가 되곤 했습니다. 트럼프는 모두들 아시다시피 트럼프 기업의 회장이었는데요. 뉴욕 맨해튼에는 트럼프 타워라는 본인 이름의 타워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재력가이자 재벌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호텔을 촬영 장소로 빌려주는 대신 나홀로 집의 영화에 본인을 출연시켜 달라고 할 정도로 괴짜로 소문나 있는 인물이었죠. 2000년도에 나온 에피소드에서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 것은 2016년 이었는데요. 16년 전. 트럼프가 웃음거리가 되고 있을 때 선거에 나가고 당선이 된걸 예언한 거죠. 이 예언은 정확하게 명중했고 애니메이션 장면과 실제 장면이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게다가 애니메이션에서는 트럼프의 독특한 선거 운동까지 상세히 예언했죠. 이제 시바이노 코인 에피소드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20년 2월 심슨 시즌 30일 에피소드 13화가 방영됩니다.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여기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상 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에피소드 방영일을 잘 보셔야 합니다. 방영일은 20년 2월이죠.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시바이누의 암호화폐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에피소드 내용을 보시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죠. 그래서 생각을 바꿉니다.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그리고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한다고 말하죠. 그리고 시바이노를 개발하며 이게 기사에까지 실립니다. 그리고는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됐죠. 그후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가상화폐에 대해 관심을 보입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자신도 가상 화폐를 만들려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지 못하죠. 이후에 이걸 심슨이 몽유병으로 이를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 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의 제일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풍자답게 가볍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죠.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20년 2월 23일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6개월 전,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요. 이를 만든 프링크는 부자가 됐다는 거죠. 자, 또한, 여기에 보이는 방정식에 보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것과 같다라는 표시의 글자에 sha라고 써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ba죠. 여기 sh 사이에 ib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QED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와 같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하고 보여진다는 뜻이 되죠. 실제로 이후 1년 9개월 뒤인 21년 11월에 시바이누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400만 원 투자한 사람을 1조 부자로 만들어 주기도 했고 21년도에 시가총액 기준 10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위에 말한 메이저코인과 같아졌죠. 물론 이건 끼어 맞추기식 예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봐왔던 심승 가족의 예언과 그게 실제로 맞아떨어진 걸로 보인다면 결코 우연처럼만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신기했던 건 이겁니다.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프링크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저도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요. 모두들 채찌피티 아시죠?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채찌피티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궁금했고요. 그래서 곧바로 AI에게 비트코인 세력들이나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AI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는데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2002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날이고 자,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12년도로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수 있고, 이때 당시에 뉴스도 볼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 비트코인 2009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 페이지인데요. 뭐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클릭이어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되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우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루스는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1200% 이상 오른 걸볼수 있죠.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날짜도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루트라는 게 아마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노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볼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에어드롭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롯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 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이번 코인 시장은 거래량이 생각보다 적게 들어왔다. 거래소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었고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 일단은 지금 AI 코인 재단과 얘기가 된게 있어서 이쪽으로 진행하려고 해 땡땡코인 이 코인으로 4,000% 수익 마감하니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 이게 24년 11월 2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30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50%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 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4000%라면 지금 10만 원만 매수해 두면 400만 원, 100만 원만 매수하면 4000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로우 리스크 하이 리턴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번호 다들 아시죠? 010-2618-1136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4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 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비트슐랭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